하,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, 내가 잘하는 거, 내가 평생 즐겁게 할 수 있는 거, 그게 뭐지? 아, 아, 나는 뭐 좋아하는 것도 없냐. 아, 이렇게 한심해가지고 민주랑 뭘 어떻게. 뭐? 너, 너 지금 뭐라고 했어? 어? 아, 그냥 아까 고마웠어. 아니, 그냥 내 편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았는데 <laughs> 고마웠다고. 그게 말이야, 실은 실은 저번에 강팔 아저씨가 해준 꿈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거든. 아, 근데 나는 진짜 모르겠는 거야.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내가 뭘 잘하는지. 아, 그래서 너무 짜증나는데. 어, 나 무시하는 소리 들으니까 나도 모르게 버럭. 아, 아, 이래가지고 내가 꿈을 찾을 수 있을까? 어? 아저씨!